이마에서 피가 나요. 아니, 그거부터 말해봐. 그러고 나갈 수 있어?
있지, 지금은.
올. 진짜 이러고 나가는 거 가능하지?
안 돼?
뭐야! 가능하다며 약간. 그걸 어쩌면 좋니, 내가. 배드민턴 채를 왜 거의 이마에 껴갖고 머리를 왜 여기 저에 집어넣었다 그렇게 빼냐고. 왜 하고 싶었던 거야? 그냥 넣고 싶었어?
구멍이 있으면 넣고 싶은 게 당연한 그 인간의 본능이야.
네. 그 애기 때나 그러지 않나?
아니야.
에헤? 나갈까?
응.
그래, 나가자. 일어나 볼까?
응.
응. 걸어갈 건데.
응.
응. 추우면
어디 보이지?
옷도 입고 양말도 신고.
양말.
대단하다. 대단하다.
뭐야? 이렇게 그러는데.
이건 기회길이 남겨놔야 돼, 이런 거는. 아!
있잖아.
내가 언제 배신을 했어.
지금 비웃고 있잖아.
비웃기는 귀여워서 그렇지.
사무라이.
사무라이.
<laughs>
올리브영 가서 로션 사.
어, 어. 같이 가야지, 무슨 소리야?
나, 밖, 나, 나 밖에 있을게.
뭔 소리야? 이거 같이 일심동체야.
일심동체.
어. <laughs>
<laughs>
그것이 부부.
이거 손을 꽉 잡았네.
어. <laughs>
안 놔, 안 놔주려고.
까불.
까불. <laughs> 까불.
어, 어.
우린 까불이니까. 어.
깐부니까. 깐부가, 그래서 커플이 깐부가 된 거 알아?
아, 그런 거야?
뻥이지.
아, <laughs> 진짜, 씨.
<laughs> 아, 춥다. 손 시렵게 그냥 그거 촬영하고 있어. 집어넣어. 네. 그렇게 나 지금 기만하는 거야?
들어왔네. 편하기는.
빼줘야지, 이런 거는.
어?
이런 건 빼줘야지.
뭐, 이제 머리 풀어줄까? 지금 머리 풀면 더 이상할 것 같지 않아?
어, 아니. 나도 그렇게 내심 생각하고는 있어. 아니, 좀 있어.
<laughs> 무슨 진짜. 아, 아.
아, 힘들어.
그래, 그럼 올리브영부터 가자. 어서오세요. 올리브영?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그렇게 남편님 피지 마세요! 나만 웃을 수 있어요. 웃지 마! 이렇게 할게.
너무 쓰레기 같던데.
누가?
어? 웃지 말라고 하는 사람.
누가? 나 안 쓰레기야. 내 남편 내가 지키겠다는. 웃지 마! 할 수 있어.
여보가 기만해놓고 <laughs> 여보가 실컷 놀려놓고 웃지 말라는 거잖아 지금.
웃지 마.
맞지?
웃지 마. 나만, 나만 웃을 수 있어.
같이 가자는 거야? 사람을
짜잔.
뭘 자랑이야.
열심히야.
아, 본드 사야 돼, 본드.
그래, 본드 사야지. 본드랑 비커.
응. 저기 그 시내가에서 물 좀 길러 왔슈. 아, 나.
오, 나.
내가 개그맨이야?
아, 여보가 그렇게 먼저 올렸잖아.
아니요.
그걸 내려, 여보.
에이.
으이.
물 길러 왔슈?
물 길러 하시오. 조용, 조용. 그걸 왜 튕기고 있어? 그걸 왜 튕겨?
그래서 왜 캔성을 이겼구나. 아, 도대체 뭐가 웃긴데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다.
내려, 내려. 왜 안 내려, 씨.
아, 진짜.
뭐?
놀려, 아유.
안 놀렸어.
임금님 귀는 당나귀.
어, 다 들리네. 아, 진짜 어떡하지, 쟤. 아, 왜 저러, 저러거든? 에헤? 저 들고 있으니까 진짜 웃긴다. 왜, 왜 뛰어가야 되는데? 아니, 여보 왜 뛰었는데? 그냥? <laughs> 저러는 거야. 아, 왜? 아니, 왜 뛰어? 왜 뛰어야 되는데?
어, 왜 안 뛰지?
왜 뛰어야 돼? 트름했어?
아니?
했는데.
안 했네?
거기서 음식물 냄새 확 났는데.
어디서?
어?
어디서?
거기 쓰고 겨우 왔을 때.
아니야.
분명히 따뜻한 쓰레기 냄새 났는데.
따뜻한 쓰레기 냄새?
어.
어떻게 남편한테 그런 말을.
아니, 트름 냄새가 그러잖아.
따뜻한 쓰레기 냄새라고 할 수가 있지?
따뜻한 쓰레기 냄새가 딱 트름 냄새잖아.
아씨. 안 보이지?
어.
<laughs> 쭈중하게 갖고 오고 있네. 어휴, 진짜. 표정 왜 그래. 여보가 오늘 영상 주인공이야.
놀리기나.
열정보이. 오늘은 이마가 시원찮네, 진짜.
누가 그랬는데?
본인이 그랬잖아요, 본인이.
알려.
지금 말리는 중이야, 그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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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배드민턴 치고 안 풀어주니까 이렇게.
응. 여보도 안 풀어잖아.
나 근데 여보보다 훨씬 잘하잖아.
아! 아, 아, 아파요. 아, 아, 아.
뭐? 안 놀라네.
응.
<laughs>
누나잖아, 치다도.
잘 잤어?
응.
네, 여보.
뭐?
<laughs>